반갑습니다. 성도 여러분, 구월 칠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에베소서 삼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시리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십사 절 하반절에 나와 있듯이 무릎을 꿇고 비노니 라는 말씀처럼 바울의 기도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미 일 장 십육 절에서 내가 기도할 때에 라고 하며 성도들을 위한 기도를 드렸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두 번째로 성도들을 위한 바울의 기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보통 우리는 예배당에서 기도할 때 의자에 앉아서 성경 찬송을 올려놓는 부분에 팔꿈치나 팔목을 거치한 후에 그 상태에서 손을 모아 기도를 드립니다. 이 자세는 가장 간절한 자세이자 또 한편으로는 기도할 때 가장 편한, 가장 힘이 들지 않는 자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무릎을 꿇고 비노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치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던 예수님을 연상케 하는 자세입니다. 신앙은 곧 자세라는 말이 있듯이 사도 바울이 얼마나 간절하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사도 바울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라고 말씀하심과 같이 예수님께 받은 사도의 권위로 하나님 아버지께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간절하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기도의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성령으로 말미암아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성도 여러분의 속사람은 강건하십니까? 아니면 허약하십니까? 허약하다는 것은 사탄의 유혹에 쉽게 굴복한다는 뜻입니다. 우리 속사람이 사탄의 공격에 쉽게 굴복하고 맥없이 무너진다면 매일 절망, 매일 낙심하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능력으로 사탄과 전투에서 매번 승리할 수는 없더라도 치열한 싸움을 할 수 있는 역량, 즉 속사람을 강건케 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성도들의, 성도님들의 마음의 주인은 누구십니까? 사영리라는 전도 책자를 보시면 사람의 마음에는 의자가 있습니다. 대부분 그 의자에 자아가 앉아 있습니다. 예수님이 들어오셨는데도, 내 마음에 오셨는데도 자리를 양보할 생각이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진정으로 영접한 사람은 그 의자에 내려와 예수님께서 앉아 계시도록 양보하고 자아는 그 옆에서 시중을 듭니다. 이 모습이 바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의 올바른 모습입니다. 세 번째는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성도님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얼마나 알고 계십니까? 그리스도의 사랑이 지식에 넘친다라는 이 표현은 그리스도의 사랑을 인간의 학문으로 다 표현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오직 이 사랑은 예수 그리스도에게 뿌리를 박고 터가 굳어진 사람만이 알 수 있는 신비로운 것입니다. 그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네 번째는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이렇게 네 번째 기도로 마치고 있습니다. 어린이 찬양 중에 예수님의 사랑 신비하고 놀라워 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후렴 부분에 가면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크신 사랑이라고 하며 찬양의 가사가 마무리됩니다. 성도님들은 이 가사에 동의하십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찬송가 삼백사 장의 삼 절의 가사처럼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다 기록할 수 없을 것이란 이 가사의 내용이 결코 과장된 표현이 아니라 진실된 것임을 고백할 수 있겠습니까? 레만이라는 작사가는 성령 충만하여 그렇게 고백한 것입니다. 우리도 성령 충만하게 되면 나를, 하나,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높고 위대하심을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끝으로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송영입니다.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아는 만큼 믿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존재하심과 능력을 내 지식으로, 내가 알고 있는 것으로 제한하지 마십시오. 내가 아는 것보다 하나님은 훨씬 더 크시고 위대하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나의 최고봉으로 여기고 최고의 하나님께 최선의 찬송을 돌려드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려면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더 깊이 알기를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가장 위대한 하나님께 가장 위대한 찬송, 그분에게 가장 합당한 찬송을 드리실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째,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더 깊이 깨달아 사랑의 사람, 사랑의 공동체로 자라게 하소서. 두 번째는 태국의 김동현, 백정욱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탄인펀 청소년센터에 많은 청소년들을 보내주셔서 청소년들이 센터 사역을 통해 복음을 듣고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논두학교회가 지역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교회가 되도록, 준이, 준서, 준영, 준우가 밝고 건강한 하나님의 자녀로 성장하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더 깊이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주셔서 하나님의 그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하나님 우리가 충만해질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오늘은 태국의 김동현 백정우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인타닌펀 청소년 센터에 많은 청소년들을 보내주셔서 청소년들이 센터 사역을 통해 복음을 듣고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논두학교회가 지역사회에 선한 영향을 끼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준이, 준서, 준영, 준우가 밝고 건강한 하나님의 자녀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함께해 주시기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매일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더 깊이 깨달아 사랑의 사람, 사랑의 공동체로 우리 교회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은 태국의 김동현 백정욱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인타닌펀 청소년 센터를 통해서 많은 청소년들의 영혼을 구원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논두학교회가 지역사회에 영향력을 끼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며, 또한 사랑하는 내 남매 준이, 준서, 준영, 준우가 밝고 건강한 하나님의 자녀로 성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한 필리핀의 단기 선교팀, 우리 목사님을 비롯한 여러분들이 우리 필리핀 선교지 탐방을 하기 위해 그곳에 계시는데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모든 일정 가운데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시고 성령에 동행하여 주시는 은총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